모험심이나 아이가 도전 정신이나 이런 거에 조금 부족한 아이
조금 자기중심적인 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고도 치는 경우도 있어요.
보여지는. 예.
도와주세요.
음.
밖에서 내성적인 아이 도와줄 방법이 없을까요?
음.
라는 사연이 왔습니다.
음.
집에서는 가족들에게 큰 소리도 잘 내고 고집쟁이의 말갈량인 6살 아이.
음. 음.
하지만 유치원에서나 밖에서는 아이의 목소리와 행동이 작아집니다.
음.
조금 더 적극적이면 좋을 텐데 엄마의 욕심일지 밖에서도 자기 표현을 잘하도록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중생활을 하는 건가요?
어?
이거 부끄러운 건가, 밖에 나가면?
음.
그럴 수 있죠.
지금 되게 정상적인 아이인데 이 아이는 어쩌면은 성향 자체도 안으로 흐르고 그런 표현 능력도 가정 안에서 자기가 울타리라고 생각하는 곳에서는 안으로 흐르는 거예요.
예. 음. 음. 음.
아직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밖에서는 에너지를 밖으로 막 분출하는데 약간 느린 거죠.
음. 음.
느릴 수도 있고 좀 주저할 수도 있는 거.
음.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표현하는 방법은 집에서 계속해서 연습을 하게 되면은 충분히 잘할 수 있고 또 밖의 환경이 아직까지 이 아이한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어른도 사실 낯선
그쵸.
맞아요.
환경에서 낯가리는데 비슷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예, 예. 내성적으로 내적으로 에너지가 들어오는 아이라면 그 아이 나름대로 또 살아가면서 환경 속에서 어떻게 해야지 더 잘 살아갈 수 있을까를 본인이 터득해요.
그쵸.
놀이터에 가면 꼭 그런 아이들 있잖아요. 엄마한테 딱 달라붙어가지고 우리 아이도 그랬거든요.
그럼요. 모험심이나 아이가 도전 정신이나 이런 거에 조금 부족한 아이일 수도 있거든요.
네.
조심성이 많아서. 그럴 수 있으니까 내 아이에 맞춰서 해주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적극적이라고 생각하는 건 엄마 욕심이에요. 적극적인 아이.
엄마 기준에서.
그럼 분명히 반에는 적극적인 아이도 있고 또 맞춰주는 아이도 있고 그래야 세상이
그럼요.
그렇죠.
돌아가잖아요. 근데 이
응.
예.
엄마 성향은 우리 아이가 적극적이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막 나서서 하고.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노는 방법을 좀 인정해주고 혼자인 친구들은 엄마한테 더 밀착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분리되는 시기가 기간이 좀 오래 걸려서
그럴 수 있죠.
맞아요.
다른
응.
예, 예, 예.
친구들이랑 이렇게 탐색하는 기간.
그쵸.
네.
아이는 나라는 사회에서 나중에 가족을 이제 이해하고 가족에서 조금 더 넓어지는 사회를 이해하면서 세상을 알아가는 거니까 기다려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집에서는 외향적이고 밖에 나가서 내성적이라는 아이도 우리 애가 왜 이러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것 또한 기질이다라고 생각을 해야겠네요.
예. 그쵸. 그리고 그 환경에 익숙해질 때까지 좀 기다려봐 주는 거.
기다려주고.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또 보이는 게요. 큰 소리도 잘 내고 고집쟁이 말괄량이에요.
그쵸, 그쵸.
그 아이가 조금 자기중심적인 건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사실 고집쟁이면 친구들이 싫어하잖아요.
두렵죠. <laughs>
싫어하죠.
네.
그러니까 사회적 기술이 조금 부족해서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아이가 관계적으로 어려움이 있다면 그거는 조금 집에서 연습을 시켜줄 필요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수용하는 연습을 하게끔 하는 거죠.
네. 집에서 어떻게 연습을 시켜줘요?
너가 고집을 피우면 우리 가족 모두가 힘들어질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조금 이해할 수 있는 <laughs>
그러면 밖에서는 외향적이고 안에서는 내성적인 애들도 있잖아요.
음.
그거는 좀 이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밖에서는 자기 그 원래 성향인데 집에서 엄마한테 좀 주눅든 게 있어요.
네.
많이 혼나고, 그쵸?
권위적인 부모.
권위적이고 그래서 좀 기가 눌려서 스트레스를 못 풀다가 밖에서 막 분출을 하는 애도 있어요.
음.
또 이런 애들이 사고도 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보여지는. 예.
너무 또 그렇게 막아놓으면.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보시는 거죠.
집이 좀 엄격하면 그럴 수도
그럴 수
그렇죠.
있겠네요.
있어요.
눌러주세요. 발표할 때 또 유독 목소리가 작아지고 부끄러워하는 애들 있잖아요. 유독 무대에서 울렁증 있는 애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쵸. 우는 애들도 많아요.
우는 애들도 있더라고요.
예. 예.
거리두기도 하고 아이들끼리 또 마스크 쓰기도 하다 보니까 말할 기회가 요즘 없어서 저는 그게 또
음, 음. 음. 맞아요.
아, 맞아요.
걱정되더라고요.
예.
맞아요. 지금 그렇게 이제 친구 또래 간의 만남이나 뭐 이렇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사실 많이 어렵잖아요.
네.
아무래도 이제 정서적 교감도 부족한 것 같고 언어적으로 굉장히 많이 힘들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언어 의사소통 자체의 기회가 줄어드니까 요거를 집에서 만약에 엄마가 해준다면 좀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눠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걱정이 되는 게 우리 엄마들이 또 코로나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네. 엄마 교감 좀 많이 해야 되나요?
맞아요.
받으셔갖고, 근데 그러니까요.
자꾸 버럭버럭 하더래요.
버럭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맞아요.
<laughs>
좋아요, 구독, 댓글 눌러주세요. 줌 수업 요즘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
화상에 자기 얼굴 나오는 게 싫은지 숨더라고요.
아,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자기가 얼굴이 나오는 게 싫어서?
맞아요.
특히 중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네. 아예 꺼놓죠. 어린 연령대 아이들은 경험이 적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얼굴이 나오니까 놀라죠. 근데 이게 익숙해지면 아이들 스스로도 잘해요. 그래서 예, 아이들은 굉장히 적응력이 빨라요.
즐기는 건가요? 빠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기다려봐 주시면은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초등학교 수업을 하는데 그러면 우리 아이가 발표가 조금 부끄러워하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조금 만나는 거를 조금 부끄러워하면서 소극적인 아이는 적극성을 조금 해주기 위해서 방법은 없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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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학원을 보낸다거나.
과한 욕심은 하지 않되 아이가 발표를 해보는 연습은 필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이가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 집에서 엄마랑 한번 해보는 것도 도움이 돼요.
맞아요.
엄마는 늘 보던 사람이잖아요.
음.
그럼 도움이 돼요, 그래도?
그쵸. 그러니까 익숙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거고 자신 있게 잘 했던 기억이 나기 때문에 조금 낯선 환경에서도 그냥 맨땅에 하는 것보다는 잘 할 수 있을 거예요.
사실 이런 아이들이 발표 불안이 심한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럴 수 있죠.
예. 실제로 그 발표하는 모습을 좀 적어서 구체적으로 무슨 얘기를 할 건지 적어서 연습하게 하고 영상을 찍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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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터링 하는 거죠.
찍어서 이제 본인이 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모니터링을 해서 완성되고 내가 이런 얘기를 잘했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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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를 좀 경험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잘할 수 있는 또 에너지가 생기더라고요.
친구에 대해서 교감을 잘 못하는 아이들은 그럼 내가 친구 역할에서 좀 놀아주는 역할을 좀 많이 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그럼요.
그렇죠.
예, 연습을 할 필요가 있죠.
예.
예.
그래서 뭐 동네 친구라든지 뭐 또래 옆에 엄마가 아는 친구들 이렇게 만나게 해서 노는 방법도 이렇게 관찰하기도 하고,
어, 음, 음,
엄마의 노력도 좀 필요하겠네요.
예.
그럼요.
초등 저학년 1, 2학년 때까지는 그런 이렇게 의도적인 만남? 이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눌러주세요.
네, 그렇다면 오늘 내성적인 아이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까요? 엄마의 고민을 들었다면 5글자로 정의 내려주시죠.
너무 또 바꾸려고 하면 안 되고 조금 이렇게 관찰하는 게 좀 필요해서요. 그냥 내비둬.
일단은 아이가 스스로 적응하고 할 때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좀만 기다려.
네.
<laughs>
그러면 저는 보고 보면 되더라고요. 소공자TV. <laughs>